저기 하노이가 보이네요. 와, 근데 하노이 진짜 큰 것 같다, 도시가. 아, 빨리 호텔로 가서 체크인하고, 네, 맥주거리에 빨리 나와 볼게요. 방금 하노이 공항 도착했습니다. 도착해서 남은 인도네시아 돈 환전소에서 다 동으로 바꿨고, 너무 작은 돈은 바꿔주지 않네요. 조금 손해보는 감은 있어도 그래도 인도네시아 또 언제 갈지 모르니까 그래서 우선은 베트남 동으로 바꿔놨습니다. 베트남은 벌써 두 번째 오죠? 저희가 올해만. 발리의 그 좁은 길 보다가 이렇게 넓은 길 보니까 속이 다 시원하네요. <laughs> 발리의 감성 아직까지 이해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아니, 너무 좋아, 발리는.
너무 좋은데 어, 어...
근데, 근데 그게 교통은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이번 여행은 약간 인터컨 투어인 것 같아요. 하노이 서호에 있는 인터컨티넨탈 웨스트레이크라는 호텔이고요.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화장실은 생각보다 넓네요. 저희는 잘 모르니까 어메니티 같은 건 설명 안 할게요. 근데 조금 어, 느낌이 오래된 느낌은 있네요. 그리고 여기가 메인 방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발코니예요. 근데 여기가 뭐 사 층까지밖에 없어서 그런데 좀 더 높은 층을 주셨으면 좋았을 건데 저희가 너무 늦게 와서 저희가 방을 바꿨어요. 기존에 있던 방이 네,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예, 방을 바꿨습니다. 근데 구조는 거의 비슷하고 근데 난 여기가 더 넓어 보이네. 그리고 view가 달라요. 지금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서호가 완전히 보이는 네, lake view입니다. 어, 호텔 체크인하고 호안끼엠 쪽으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너무 늦은 시간이라서 <laughs> 문이 거의 대부분 닫았는데 거기 새벽까지 술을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고 없으면 편의점, 편의점 갔다가 바로 숙소로 돌아올게요.
말고.
아, 방 바꿔서 너무 좋아요. 진짜 모텔에서 자는 것 같아서 눈물 날 뻔했거든요. 와, 사람 엄청 많은데? 오. 배틀트립 나왔던 그 맥주거리예요. 샷!
나보고 사이공 보고 찍으신다고.
하나, 둘, 셋. 어이구, 고생하셨어요.
저희가 늦은 시간에 오다 보니까 아, 돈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다행히도 카드가 돼가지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고, 공안들이 와서 가게 문 닫으라고 막 지나가더라고요. 그 다음에 지나가고 나니까 다시 가게 불도 켜시네요. 아, 저번에 호치민 여행에서 먹었던 짜조가 너무 맛있어서 첫 끼로 우선 짜조를 시켰습니다. 추천해주신 메뉴인데 팝콘 치킨 같은 건데 막상 먹어보니까 치킨은 치킨인데 닭 연골 느낌이 있어요. 하나, 둘, 셋. 하노이 맥주 맛있네. 이 맥주는 참고로 한 병에 천오백 원입니다. <laughs> 조개찜 시켰어요. 조개찜 칠천오백 원 정도 하고요. 양이 엄청 많다. 어제 발리에 비하면 양이 진짜 많네. 이거는 그냥 바지락하고 야채하고 레몬글라스하고 이렇게 볶으신 것 같은데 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냥 해산물 본연의 맛? 어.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베트남 와서 첫 쌀국수네요. 회사에서 뭐 연수받은 게 있는데 그거 이수했다는 수료증이 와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여기는 또 한국 사람이 많이 와서 그런가 한국 음식들이 많이 있어요. 인터컨을 많이 다녀본 건 아닌데 어, 발리랑 여기 하노이랑 공통점은 천장이 아주 높다는 거예요. 천장에 이렇게 조형물들이 <laughs> 달려 있더라고요. 항상 엄청나게 큰. 그래서 이게 좀 시선을 사로잡긴 하는 것 같습니다. 어제 밤에 <laughs> 왔을 때 본 거하고 좀 많이 다르긴 하네요. 확실히 산책 코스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서울을 중심으로 이렇게 호텔이 지어져 있어서 이쁘긴 하네. 호텔 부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상당히 호텔 부지가 넓다. 수영장이 그렇게 막 크진 않네. 역시 동남아에서 더울 때는 편의점이 최고인 것 같아. 우선 우리가 자주 사먹는 콜라 같은 경우는 칠백 원 정도 하네요. 역시 맥주 쌉니다. 맥주가 팔백오십 원, 천 원이 안 하네. 아, 레이. 발리에서 레이가 한국 돈으로 구천칠백 원 정도 했었거든요.
이만한 거.
근데 여기는 천육백 원 정도 하네.
두 번 나왔던 거다.
와, 진짜 레이. 발리는 진짜 너무 비싸다. 하이네켄이 천이백 원 정도. 타이거가 천 원인데? 이렇게 사는데 만 천, 만 육백 원? 편의점 갔다가 막 숙소 들어왔는데 비가 이렇게 오네요. 저는 비 오는 날 좋아하거든요. 집 안에서 이렇게 비 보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맥주 처음 본 것 같아요. 사이공 프리미엄? 네.
음, 맥주는 와인잔에 먹어야지.
그치. 그게 배운 사람. 호텐이라는 곳에 왔어요. 여기 하노이 삼 대 쌀국수 집 중 하나거든요. 근데 어, 사람 너무 많다. 여기 참고로 에어컨이 있어요.
다리는 많이 거.
그리고 여기는 테이블을 동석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워낙 사람이 많다 보니까. 우선 가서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이 길이 너무 이쁘다. 아, 여기 진짜 맛있어요. 와, 최고예요, 최고. 밥 먹고 카페 가려고 하는데 원래 다른 카페 가려고 했었는데 여기 바로 앞에 콩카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너무 후덥지근해서 에어컨이 틀어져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앞에 성 요셉 성당이 하나 있어요. 근데 진짜 멋있긴 하네요. 여기서 인생샷 하나씩 건져가세요.
어, 안녕하세요. It is large one?
Uh, uh, coconut coffee, right?
Yes.
Sữa đá. Sorry.
Soda.
Oh, uh, it's two. It's it's to call the sữa đá, but it's Hanoi in this side.
아, 어허. 아, 하노이 one.
나 한국분인 줄 알았어.
어, 어.
한국말 너무 잘하시길래.
감사합니다.
아, xin cảm ơn.
<laughs> 콩카페 시그니처 메뉴인 어, 코코넛 스무디 예, 시켰어요. 이거 한국 돈으로 한 삼천이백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냥 진짜 맛있기는 해요. <laughs> 여기 이거 맛있어요.
좋아하잖아.
근데 이건 싫어할 수 없는 맛이지 않아? 어느 누구나?
오, 너무 맛있다.
양해 부탁드린대.
그니까 말 진짜 잘한다.
오, 엄청난데? 저 아가씨. 저 아가씨 뭐래도 하겠네.
잠깐 이렇게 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콩카페가 좀 비싸기는 해도 확실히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한국 가격이 반이야 완전.
사이곤보다 싸.
근데 써다가 저는 다 한 정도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여기 이게 하노이식 써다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계란 들어간 거 아니야? 되게 찐득하다. 어, 이거 되게 맛있다. 여기가 오바마 분짜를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죠. 진짜 오바마 사진이 있네요. 가게에 이렇게 오바마 그림이 이렇게 붙어져 있어요. 아, 너무 신기하네요. 단체 손님도 엄청 많아요. 지금 한 네 시 돼가는데도 손님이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진짜 장사 잘 되는 집이네요. 스페셜 분짜가 있네. Crab roll이 약간 짜조 같은 느낌이지. 하나에 사백 원 정도 하지.
그런 거 같아. 하나를 시켜봐도 되겠어.
나오는 속도는 거의 엘티이급인데? 요즘 엘티이급이라고 안 하지? 파이브지급인데?
이 층도 있어.
저희가 시킨 게 오바마 콤보라고 합니다. 오바마가 이렇게 seafood roll 하나하고 분짜 하나하고 그 다음에 하노이 맥주를 먹었다고 하네요. 이게 세트입니다. 근데 고기가 숯불갈비네. 그 다음에 국물 분짜 넣고
물을 많이 넣어야 돼.
물을
진짜 맛있어.
마늘도 넣어서
물을 많이 넣어.
물을 오바마 분짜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오씨. 음. 직원들이 불친절해도 되는 맛이네. Fry seafood roll이라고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짜조인 같아요. 짜조. 와, 소리 대박이다.
돌았나?
조금 큰 짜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아, 내가 좋아하는 거 다 들어가 있네, 여기. 완전 맥주 안주집이다, 이 집은. 이거 완전 맛있을 것 같은데, 짜조? 음. 아, 얘는 멸치 맛이 은근히 난다. 한 멸치 한 삼사백 개 다져놓은 느낌?
음. 아, 나는 분짜 좀 맛이 애매할 줄 알았는데 고기를 물에 넣어서 먹으니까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맛이잖아. 근데 대단하네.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근데 여기는 음료수가 다른 데하고 다르게 좀 많이 시원하다. 하나, 둘, 셋.
짠.
짠. 너무 잘 먹었고요. 하노이 오시면 꼭 와봐야 될 집 중 하나인 것 같기는 해요. 너무 맛있습니다. 한 팔천 원? 나왔네. 팔천오백 원? 아, 싸긴 싸다. 이렇게 먹었는데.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한번 짠 한번 할까요?
네, 그러세요.
하나, 둘, 셋. 어이구야. 저 지금 하노이 맥주 먹고 있는데 이거 편의점에 두 배지 지금 현재 여기는. 근데 이 집이 싼 집은 아니고, 어, 이거는 약간 굴소스에 한 모닝글로리의 맛이 아닌데?
어, 싼 집은 아니야.
방금 해서 나오는데? 오, 냄새, 냄새 좋아.
밥 시켜야 되나?
반새우 진짜 크다. 와. 이거 무조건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이, 이 집 시그니처 메뉴인데? 예, 마지막 짜조까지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이거는 스프링 롤이에요. 바나나 잎이 들어가. 맛있겠다. 조금 시킨 줄 알았는데 엄청 시켰네. 라이스 페이퍼에 이렇게 싸서 반새우는 이렇게 먹는 거래요. 소스 찍어서. 음, 음, 짜조. 음, 맛있다, 짜조.
계란 미쳤냐고.
근데 이쁘다.
응. 잘 나오지?
어, 나도 그런 것 같아.
이걸 싸먹어, 차라리. 어. 아,
베트남 이 맛에 오죠. 이제 좀 싸먹을 줄 아네. 어, 소스 나왔다. 소스, 이빠이.
아, 이게 돼지, 아, 이것 때문에 느끼했구나. 이게 맛의 포인트네.
음, 음.
모닝이나?
여기 모닝글로리 넣어 먹어야 돼.
아, 그래?
음. 근데 저거 호치민에서 먹었을 때도 비계가 이렇게 돼지 비계가 들어가 있었어.
어,
한 잔 따라 주이소.
여기는 기본 메뉴가 한 칠, 팔천 원 정도 하거든요.
싸지 않아.
어, 근데 뭐 우리나라에 비하면 싼 편이긴 한데 이 나라 사람들에 비하면 좀 비싼 것 같기는 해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서머 스프링. 음, 맛있다. 근데 나는 이 나라 와서 내가 이렇게 그 짜조를 맛있게 먹을 줄 몰랐어요. 이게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소스를 듬뿍 찍어서. 음. 그치, 베트남 음식은 좀 건강해지는 맛이지. 채소도 많고 또 고기도 다 쌈 싸 먹는 요리고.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이제 많이 먹으면 여기도 살쪄.
야, 물도 많이 먹으면 살쪄. 코끼리가 왜 살찌는지 아니?
왜?
술을 많이 먹어서야.
<laughs>
술도 많이 먹으면 살쪄.
저희 아까 그렇게 먹었는데 어... tax가 붙었네요. 여기는 이 집은 이만 삼천오백 원 정도 예, 나왔던 것 같아요. 베트남 물가는 싸긴 싸다. 너무 멋있다. 이게 하노이의 성 요셉 성당이라는 곳입니다. 이게 호안끼엠 호수라고 합니다. 주말에는요 이렇게 차량을 통제한다고 하네요. 지금 보이는 건물은 어, 하노이 우체국이라고 합니다. 호치민에서도 우체국 되게 멋있었는데 여기도 우체국이 되게 멋있게 되어 있네요. 하노이의 호안끼엠 호수는요, 어, 하노이 사람들의 휴식처 같은 곳인 것 같습니다. 금요일 밤이 되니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곳으로 몰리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금요일 밤 여기에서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오페라하우스 건물이래요. 호치민도 오페라하우스 건물이 되게 이뻤는데 하노이도 진짜 이쁘긴 하네요. 한번 여기서 공연을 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저희 재즈클럽 왔어요. 여기 오페라하우스 바로 뒷골목인데요. 아홉 시부터 매일 무료 라이브 재즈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 아우, 되게 멋있다. 칵테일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맥주랑 거의 차이가 안 나. 그리고 와인은 bottle로 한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롱티 나왔습니다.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저희는 지금 호치민 묘소를 가기 위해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역시 베트남 버스는 쾌적해요. 한 명당 칠천 동 정도 돼요. 삼백오십 원이요. 확실히 현지 버스를 타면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언제 봐보겠어요, 이런 현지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또 시티버스하고는 다른 느낌입니다. 저희는 지금 베트남 대통령궁 보러 가고 있습니다. 주석궁. 이 노란색이 지금 주석궁인가 봐요. 진짜 색감이 미쳤다. 진짜 대통령이 살고 있나 봐요. 엄청 경비가 삼엄해요. 지금 여기는 대통령궁 근처에 있는 어, 도교사원 중 하나인데 꽌딴 사원이라는 도교사원입니다. 한 명당 오백 원 정도 입장료가 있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좀 볼게요. 근데 엄청 한적하고 좋다. 여기는 지금 입구예요. 사진 찍으실 때 이쪽 배경으로 찍으시면 정말 이쁠 것 같네요. 이런 불상이 모셔져 있네요. 여기가 이런 국가적인 보물이 있어서 이렇게 입장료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말하면 절에 지금 국보가 모셔져 있는 거죠. 지금 이 불상은 무게만 사천 킬로그램이고요. 높이는 삼 점 구육 미터? 네, 한 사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엄청나네요. 여기 꽌탄사원 앞에 있는 커피숍인데 되게 이쁘네요. 배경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이렇게 호수도 보이고.
아이 오나가.
원래 하노이는 삼십 분 걷고 삼십 분 이렇게 커피를 마시는 곳이래요. 여기 레이크호스 서호 근처에 있는 어, 커피숍인데 어, 되게 배경이 너무 이뻐요. 여기 이 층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퍼 지아쭈엔이라는 쌀국수집에 가고 있어요. 여기가 백종원 아저씨가 와서 유명해지기는 했는데, 근데 그전에도 여기 현지 사람들한테는 엄청 유명한 쌀국수집이라고 합니다. 여기 퍼 지아쭈엔 왔는데 어? 얼마 전에 열려 있다고 들었는데 지금은 닫아져 있네요. 저희 지금 퍼 지아 짜이쭈엔이 너무 문을 닫아서 저 근처 카페에 와 있어요. 카페 이쁘네. 쾌적하고. 저희는 스어다를 두 개 시켰는데 여기는 화이트 커피가 스어다인 것 같아요. 가격은 삼천칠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두 잔에서. 한마디로 스어다는 우리나라 돌체라떼네. 백종원 아저씨 쌀국수집 오시면 거기가 에어컨이 없거든요. 그래서 드시고 여기 와서 커피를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커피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 여기 퍼 지아 짜이쭈엔 옆에 있는 카페거든요. 생각보다 커피도 맛있고 싸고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 저희는 지금 퍼 지아 짜이쭈엔이 여섯 시에 문을 연다고 해서, 어, 우선은 분짜를 먹으러 가려고 해요. 지금 가는 곳은요, 분짜다캠이라고, 어, 하노이 분짜 삼 대 맛집 중 하나입니다. 이 집 미슐랭 받은 집인가 봐요. 이거 하나 시켰고요. 그리고 하노이 비어 두 개 시켰어요. 여기 약간 일 인 일 메뉴를 좀 강요를 하시긴 하는데, 그래서 맥주를 많이 먹겠다 했거든요. 우선은 봅시다. 맥주가 얼마라고?
천 원이라고.
아, 엄청 싸네. 친절한데 불친절하긴 한데, 오, 근데 야채 인심이 엄청나요. 근데 여기 사람 진짜 많아요. 점심시간에 약간 피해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 엄청나네. 분짜가 어제 그 집하고 완전히 달라.
야, 여기
짜조도 엄청난데? 어제 오바마 분짜보다 훨씬 나아 보이는데?
있어, 밑에.
깻잎 같은 시소, 어, 밑에 있어?
밑에 있어. 이거 분짜도 이 분짜가 있어서 고기가 이게 깻잎 아, 마늘 많이.
맞아, 맞아. 깻잎 분짜. 오, 장난 아닌데? 형 그냥 여기다 마늘을 다 넣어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야. 사람마다 다르잖아.
근데 나는 괜찮았어, 나도. 장난 아니야. 엄청나다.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면 넣고, 야채 좀 넣고, 고기 하나, 오, 삼겹살 같은데? 나는 이 깻잎 같은 거는 깻잎이 아니어서 시소인가 이게? 어떤 향채더라고.
음? 맛이 완전히 다른데? 음, 음, 그냥 맛있는데, 이거? 형이 막 깔끔하다 말 뭔지 알겠어. 뭔데 이렇게 맛있어? 이게 고기가 여러 종류야. 삼겹살도 있고, 근데 여기는 고기 경단도 있고, 그 다음에 깻잎이 쌓여진 고기도 있고, 삼겹살도 있고.
거기가 쌌어.
약간 어제 오도리 분짜가 지방이 진한 맛이라고 하면 여기 분짜 닭찜은 서울 음식 같은 깔끔한 맛인 것 같아요. 이거 짜도를 여기다 이렇게 담궈서 드세요. 와, 그냥 먹었는데 좀 싱겁더라고요. 이렇게 담궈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미슐랭 받은 집이라서 사람이 진짜 많네요. 그리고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장사를 했던 집이라서 예, 현지인들도 많고 내공이 있는 집 같습니다. 아, 여기가 그 유명한 기찻길이네. 지금 여기가 기찻길 마을인 것 같은데 여기 기찻길이 무료 입장이긴 한데 우선 무료 입장을 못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 마을 사람들이 자기 가게에 있는 커피나 술을 마시지 않으면 자기 마을로 입장을 시키지 않겠다고 하네요. 저희는 탕롱 인형극 보러 지금 호안끼엠 호수 쪽 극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려는 지금 인형극장입니다. 여기 입장하는 곳에 보면 이렇게 사진 찍기 좋은 곳도 있고 공연은 한 오십 분 정도 된다고 합니다. 네, 이런 수중에서 하는 인형극이래요. 이게 오늘자는 지금 매진이네요. 그러니까 콜록에서 이용을 하면 이런 불편은 없는 것 같아요. 되게 인형들이 많이 있네, 여기저기에. 오, 이쁘다. 여기 프로그램북이 있거든요. 이렇게 순서가 잘 나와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연 어땠어요? 아, 베트남의 음악, 베트남의 전통에 대해서 한 번 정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와, 지금 밤 여덟 시 거의 다 돼가는데 사람이 아직도 줄 서 있어요. 진짜 유명한 집이긴 한가 봐. 근데 베트남 사람이 더 많아. 가격은 삼천 원 정도 하네요. 여기가 퍼 지하 쭈엔이라는 쌀국수집입니다.
음, 이런 맛이구나.
아, 그냥 압도적인데? 그치? 쌀국수 하나로는. 여기가 백종원 아저씨가 오셨던 쌀고기, 그 쌀국수집이거든요. 사람도 너무 많고 시스템도 좀 자리 잡는 시스템도 좀 이상해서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먹어보니까 아, 맛있네요 이게. 왜 인기가 많은 집인지는 알겠네.
어.
나는 맛으로만 보자면 이십일 등인 것 같아, 솔직하게. 브레이크 타임이 한 여덟 시간 돼요. 예.
근데 이 국물 보니까 왜 긴지 알겠어.
음. 아까 오전에도 오고 지금 두 번째 오는 건데 아까 오면서 그 말 했거든요.
맛없기만 해봐라.
솔직히 처음 왔을 때는 위생 때문에 조금 나도 꺼려. 한 명은 자리 잡고 한 명은 시켜야 되는 시스템이에요.
시켜야 되는 시-
그리고 자리가 점원이 지정해 주지 않아요, 여기는요.
알아서 셀프.
난 내가 쌀국수 두 그릇 다 먹을 수 있을 줄 몰랐어.
국물이 달라.
따라올 수 없는 맛이야.
깊어, 깊어.
되게 바빠요, 이제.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두 시 삼십 분 비행기라서 체크인하고 바로 오니까 되게 좋네요. 아, 여기는 별로 안 밀리네요. 갈 때는 아시아나 타고 갑니다. 한국 도착.